안녕하십니까. 기능의학 하는 의사 닥터덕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내용은 환자분들께 본보기가 되는 환자를 같이 한번 보면서 이야기 나눠볼까 하는데요. 그러니까 의사로서 환자를 볼 때에 환자 입장에서는 환자의 고충만 생각하시는데 의사로서도 받는 고충이 상당히 많습니다. 나름대로 스트레스를 되게 많이 받는 직업이라고 생각하고요. 의사로서 이제 환자를 보고 개원해서 20년을 생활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그동안 살면서의 고충은 뭐 의사들만이 아는 고충들이겠죠. 근데 가끔씩 정말로 이제 의사 생활을 하기 싫을 때도 있습니다. 실제로는. 가끔씩 의사로서 보람을 느끼고 그래도 의사가 된 게 잘 된 거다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가끔 있어요. 근데 그때가 바로 좋은 환자를 만났을 때죠. 환자가 좋은 의사를 만났을 때 느끼는 느낌, 그 기쁨도 있겠지만 의사로서 좋은 환자를 만나는 것도 참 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 제가 전에도 한번 강조했지만 의사가 환자를 치료하는 게 아니라 환자가 스스로를 치료한다고 저는 강조를 해요. 그래서 어떤 비유를 들자면은 뭐 축구 경기를 만약에 한다고 치면은 실제로 그 축구 경기를 뛰는 필드에서 뛰는 사람이 바로 환자가 되겠죠. 열심히 뛰어서 골을 넣어서 이제 승리한다라는 개념을 본다면 내가 건강해진다라는 개념인데, 주변에서 열심히 코치하고 제가 감독자로서 또는 응원하는 사람으로서 열심히 이렇게 응원할 수도 있고 코치해 줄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걸 대신 뛰어줄 수는 없거든요. 본인 스스로가 열심히 뛰다 보면은 이제 결국에는 건강을 되찾고 우리가 게임에서 승리하는 거랑 똑같은 이론이 되는데 대신 뛰어줄 수는 없습니다. 결국에는 환자 스스로가 해야 되는데, 어떤 환자들을 보면은 전혀 뭐 뛸 생각이 없어요. 그냥 해주세요. 그러니까 뭐 마치 제가 대신 대타로 들어가서 뛰어야 되는 것처럼 말씀하시거나 또는 어떤 조언을 하거나 감독으로서 이렇게 코치를 해주면은 이거는 생각도 안 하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예요. 나가서 자기가 뛰고 싶은 대로 뛰는 거죠. 그런 분들은 뭐 골을 넣을 수 있겠습니까? 감독이 코치해도 못 넣는데 결국에는 실패하게 되죠. 그런 경우를 보다 보니까 좀 그럴 때는 좀 자괴감도 들기도 하죠. 몇몇 환자들 보면은 야, 저렇게 열심히 하는데 저게 안 좋아질 수 있겠나? 저게 좋아지는 게 너무나 당연한 거고 안 좋아지는 게 이상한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래서 장황하게 설명을 했는데, 지난번에 제가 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자기의 자존감을 그렇게 표현하셨던 분, 환자분, 그분이 또 이제 검사를 하시고 검사 2차적으로 또 오셨어요. 2주 정도의 기간이 걸려, 2주 좀 넘게 걸렸어요. 기다리는데.
결과가 다 나와서 상담을 하기 전에 그분이 그 동안에 어떤 스토리로 흘러왔는지를 잠깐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보면은 좀 놀라실 거예요. 이런 환자들은 뭐 저희들 볼 때 너무 기쁘죠. 그럼 한번 보고 오실까요? 네, 환자분께서 갖고 오신 일일 데이터예요. 이렇게 꼼꼼하게 다 적어 오셨는데요. 첫날 12월 1일 날 저를 만났어요. 제목도 참 감사하게도 보배로운 닥터덕님을 대면. 참 감사한 글귀죠. 저를 만나고 나서 제가 상담을 열심히 해드렸고요. 이분한테 이제 어떻게 식단을 하십시오 라고 제가 조언을 드렸어요. 물론 이제 이걸 다 한꺼번에 바꿀 수는 없다 보니까 여기 보시면은 수요일 날 보면은 콩 백미에다 두부에다 그리고 된장, 계란, 들기름 보충제를 드셨는데, 제가 이분을 다 상담한 후에 보충제를 원래 보통은 먼저 주지 않습니다. 결과를 보고 드리는데 이분은 딱 검사 결과를 딱 듣자마자 제가 먼저 드렸던 생각은, 아, 이분 위장이 다 너무 많이 망가져 있다. 위장을 빨리 치료하지 않으면 안 되는데 검사 결과 기다리는데 한 2, 3주가 걸리니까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 3주 동안에 드실 수 있게끔 미리 좀 드렸어요. 그래서 보조제라는 거는 제가 따로 드렸던 위장 보조제를 얘기하는 거고요. 이걸 드시면서 식단 중에서는 제가 이제 못 먹게 하는 것들 제한시키고요. 그리고 이제 검사 결과 보고서 제가 드리려고 했죠. 그랬더니 이제 지금 현재 이제 현미를 못 드시니까 백미에다가 콩을 집어넣어서 드시고 두부에다가 배추된장국, 흰쌀 생선 제가 좀 드시라고 했거든요. 잘 따라 하시죠. 그 다음에 붕어 운동을 제가 시켰는데 그래도 10분씩 5분씩 잘 하셨어요. 족욕도 잘 보시면 30분 1시간 있는데 이분은 이제 물로도 해보고 그 여러 가지 이제 족욕을 못하는 그냥 우리 발을 따뜻하게 해주는 제품들을 사용했는데 당연히 시간 차이가 많이 생기죠. 따뜻한 물로 하면 훨씬 더 빨리 몸이 따뜻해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따로 비타민제를 드린 것도 아닌데 먹고 나서는 이분은 수분 섭취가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검사 결과 보고는 수분의 양을 줄였습니다. 이분은 한 4리터 가까이 먹었는데 그렇게 먹어도 되는 분이 있는가 하면은 그렇게 드시면 안 되는 분이 있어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수분의 섭취량을 빨리 줄여야 되는 환자였고요. 오히려 천일염을 저는 드시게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소변 색깔도 조금씩 이제 돌아오죠. 너무 묽단 얘기는, 무색이란 얘기는 거의 물을 너무 많이 먹어서 물이 빠진다는 얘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혈액 검사를 했더니 오히려 오스몰라리티라고 해서 삼투압이 증가되어 있는 거예요. 아이러니하죠. 물을 많이 먹었는데 혈액은 걸쭉해져 있다라는. 그러니까 그거를 검사를 통해서 확인하시면서 관리를 받으셔야지 무조건 물이 좋다고 많이 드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상담했다고 변이 좋아지는 건 아니죠. 묽은 변 쭈르륵 내리고 검은색 바나나 색깔도 안 좋죠. 이렇게 안 좋았던 분이 제가 이제 시키는 대로 이제 붕어 운동 하시고 아침 저녁으로 하고 있죠. 붕어 운동 하시고 이렇게 기본적인 자기 운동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시고 식단 바꾸시고 보충제 좀 드셨는데 3일 정도 지날 때쯤 돼서 토요일부터 시작해서 이제 본인도 놀라는 이제 일이 벌어지죠. 밝고 길게 30cm 이상 끊어지지도 않는 대변이 나오기 시작해요. 그러고 나서는 복부에 딱딱하게 만져졌던 게 사라졌다고 합니다. 요것도 되게 큰 변화고요. 근데 뭐 요거 좀 식단 바뀌었다고 해서 뭐 좋아질 리가 없죠. 잇몸 염증도 발생해서 이때 연락이 오셨어요. 그래서 뭐 치과 가서 주사도 맞았다고 하시더라고요. 면역이 좋아지면은 사라질 건데 잇몸 안에는 되게 많은 이렇게 세균이 기생을 해요. 그래서 그 세균을 잡는 약을 제가 나중에 드렸는데 그건 좀 이따 설명드리고, 어떨 때는 못할 때도 있지만 그래도 열심히 2분 했는데 어지러워서 못하셨죠. 이렇게 힘들 때도 있어요. 그래도 열심히 지금 하는 거 보이시죠? 사이클도 계속 하시고 봉운동 아침 저녁으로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시죠. 대변이 계속 좋은 색깔로 나오고 있어요. 가끔씩 이제 좀 안 좋을 때도 있지만 여기 보시면은 식단을 잘 했는데 브로콜리, 양배추하고 사과, 바나나, 케일하고 요건 제가 가르쳐 드린 건데 이렇게 해서 해독 주스도 마시고요. 금요일날 고구마를 드셨는데 그전에는 안 드셨던 건데 이 고구마가 예전에도 몇 번씩 드셨대요. 근데 이분이 혈액검사 했더니 이 고구마가 되게 안 좋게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알레르기 지연형 면역 반응에 다른 거 하나도 안 나왔어요. 밀가루, 우유, 계란은 하나도 안 나왔는데 고구마만 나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한테는 먹어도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고 먹었는데 먹자마자 그 다음날 원래는 이제 이렇게 변의 변화가 이제 잘 나오다가 변하게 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찾아야 되는 거라서 어쩔 수 없이 검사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특이사항이라면은 뭐 겨드랑이 쪽에 림프종, 그러니까 림프가 좀 부어서 민간요법으로 여기에다 이제 미역을 갈아서 붙이기도 했다고 하네요. 근데 그래서 좋아졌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것 때문에 좋아졌다는 표현보다는 이제 면역이 좋아지면서 저절로 우리 림프절 부종 같은 경우는 스스로 해결되기도 합니다. 붕어 운동은 점점 점점 많아지고 있죠. 횟수가. 잘 버티고 하다 보면 자꾸 늘어나게 돼요. 해독 주스도 계속 잘 드시고 계시고 식단 관리 너무 잘 하시죠. 계속 뭐 어떻게 하는지 적어 주셨어요. 이제 아침에 1회만 제가 너무 자주 이 해독 주스도 너무 자주 드시는 걸 제가 제한시켰어요. 하루에 한 번으로. 그래서 케일을 5장 넣고 브로콜리 3분의 1, 양배추 잎 하나에 4분의 1, 사과 반쪽, 바나나 2분의 1쪽 이렇게 넣어가지고 하셨던 거예요. 요것도 이제 저하고 이제 논의를 해서 본인이 드시는 것 중에서 제가 넣을 건 넣고 뺄 건 빼서 만들어 놓은 겁니다. 과일을 너무 많이 넣으시면 안 좋고요. 이 정도가 제일 적당합니다. 식사 하루에 3번 했는데 백미에다 콩 집어넣고요. 계란 같은 경우는 아침에 계란, 초록마을 유기농 제품 뭐 이런 것들 중에서 선택을 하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흰살 생선 중에서는 가자미, 병어, 조기 이런 거 드셨고요. 간식으로는 서리태를 드셨네요. 고구마를 이게 동그라미 물음표 치셨는데 이제 이때는 제가 검사 결과 나오기 전이니까. 그 다음에 알칼리수에다 비타민C 넣어서 1500cc 1.5리터 정도 한 모금씩 나눠서 마신다고 요거만 드시라고 저는 했어요. 나머지 물은 추가로 너무 많이 드시니까 다른 물들은 제한하고 요거만 드시라고. 검사 결과 나오기 전에 줬던 건 펩타인하고 뉴라임하고 국가드입니다. 이게 뭐냐면 펩타인은 베테인 HCl하고 펩신이 들어있어요. 그 두 가지가 뭐냐면 위에서 만들어내는 소화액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위에서 소화액을 잘 만들 수 있게 도와주는 영양제고요. 뉴라임 안에는 글루텐 분해 효소가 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소화 효소들이 들어있어서 글루텐에 알러지가 있거나 이런 분들이 드시면 좋겠죠. 국가대에는 DGL이라고 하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그게 장이 손상 입은 것들을 재생시켜주는 영양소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통 제가 트리플로 제일 많이 쓰는데요. 위장이 안 좋으실 때 이렇게 드시게 하고요. 그 다음에 뼈가 안 좋잖아요. 잇몸이 너무 안 좋다고 하시니까 보나마나 골다공증도 있겠죠. 그래서 이제 비타민 K2가 들어있는 영양제를 제가 드시라고 먼저 말씀드렸어요. 그 다음 너무 에너지가 없고 면역이 떨어져 있어서 미우아를 드렸습니다. 미우알에는 BCAA라고 하는 것과 아르기닌 또는 글루타민 여러 가지 이제 아미노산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연세가 좀 드시거나 면역이 떨어지신 분들한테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바이오사이든 리퀴드는 기퀴드 잘못 적으셨는데 리퀴드라고 해서 액체로 되어 있거든요. 이 바이오사이든이 뭐냐면은 우리 몸에 있는 여러 가지 biofilm들을 깨주는 천연자연 허브 성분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이걸 입에다 머물고 있다가 5분 후에 이제 삼키는 것들 교육시켜 드렸고요. 뭐 가글은 집에서 이렇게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뭐 제가 뭐라고 터치 안 했어요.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되고, 꾸준하게 붕어 운동, 계단 오르는 거, 족욕 이렇게 시켰습니다. 질문사항을 또 적어 오셨어요. 이렇게 다. 잇몸이 많이 부어오르고 노란 고름이 터져 나왔어요. 왜 자꾸 고름이 생기는지 그 이유를 모르겠어요. 염증이 생기는 거는 구강 내에 있는 세균이 너무 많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제가 아까 구강 내에 있는 biofilm을 깨기 위해서 바이오사이든 리퀴드를 제가 추천드렸는데, 그걸 입에다 머물고 있으면서 계속 하다 보면 세균의 이제 안 좋은 세균들이 줄어들겠죠. 엄청난 많은 세균의 종류들이 입안에 살고 있기 때문에 내 면역이 좋아야지 이런 염증들이 안 생깁니다. 현재는 면역이 지금 회복된 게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치료 중에도 생길 수 있죠. 솔직히 이때는 치료 중도 아니었죠. 상담만 하고 검사만 하고 가셨으니까. 비타민C를 희석한 물로 가글을 오래 하면은 칼슘이 빠져나오나요? 그러니까 비타민C 때문에 빠져나오는 일은 없겠고요. K2를 집어넣어 주면은 이게 잇몸이라든지 이빨 안으로 칼슘이 들어가는데 도움을 주게 되니까 K2를 추천드렸고, 비타민C를 희석한 물로 가글을 하게 되면 이빨이 좀 새그러울 수 있어서 이거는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얘는 그냥 이빨에 안 닿이고 삼키는 걸 추천드렸고요. 이분은 생선하고 계란 정말 이제 비유가 좀 힘들어서 먹기 힘들다고 하시길래 보충제 중에서는 이제 그래도 비린내가 좀 적게 나는 오메가3 추천드렸고요. 계란 같은 경우는 계란찜 해서 우리 그 젓갈 정도 그 새우젓 같은 거 넣어서 하시면은 그렇게 비린내 안 나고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검사 결과가 생각보다 음식 항원에 대해서는 고구마를 제외하고 나온 거 없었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중금속에 노출되지도 않으셨고, 그래서 제일 문제가 결국에는 이제 위장관 내에 지금 이제 소화장애 때문에 영양결핍이 생기면서 면역이 떨어져 생긴 그 모든 문제라고 저는 판단을 했고요. 그래서 위장 기능을 회복시켜 주는데 모든 노력을 다 하려고 지금 계획 중에 있습니다. 예, 잘 보셨습니까? 오늘은 일단 뭐 이런저런 소소한 얘기들을 했는데, 혹시 보신 분들이면은 좀 이렇게 부담을 느끼실 수도 있어요. 와, 저 병원 가려면 저 정도는 해야지 되는가, 막 이런 부담을 느끼실 수도 있는데, 근데 저는 가급적이면 이분 같이 그런 노력을 열심히 하는 분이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왜냐면 뭐 보나마나 좋아지니까요. 자신의 건강을 위해서라도 더 열심히 그렇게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어느 병원을 가든지 간에 제가 볼 때는 저한테 와야지 치료되는 게 아니라 이런 정도의 마인드면은 어떠한 기능의학자를 만나셔도 보나마나 좋아질 거예요. 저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근처에 정말 열심히 조언을 해줄 수 있는, 격려를 해줄 수 있는, 감독을 해줄 수 있는 그 기능의학 선생님을 찾으시고요. 그러고 나서 그분께 다 맡겨서 열심히 조언대로 뛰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은 건강해져 있겠죠. 저희들은 이제 좀 더 잘 갈 수 있는 길을 안내해 주는 의사일 뿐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공부하겠습니다. 온 국민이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닥터덕은 여러분과 함께 합니다.